지금 백 세시다 보니까 한 번은 창업은 무조건 하게 돼 있어. 자영업자는 뒤지는 거야. 불황형일 때는 그런 건 절대 하면 안 돼. 백만 개야. 창업하는 개수는 또 몇 개인 줄 알아? 매장은? 백삼십만이 돼. 폐업하는 거보다 창업하는 개수가 더 많아.
악순환의 반복.
내가 처음에 지금 아홉 채 중에서 한 채 처음에 샀을 때 오 년 전밖에 안 된다 그거. 그때 내가 처음에 대출 받았을 때 이 점 육 퍼센트 했어. 지금은 오 퍼센트가 됐어. 금리가 이제 높아진 이 소비자를 한번 봐볼까? 이 소비자는 일단 아파트 대출 있을 거 아니야. 근데 아파트 대출 금리가 지금 한 삼 점 칠팔 퍼센트 이런 거 같아. 거의 두 배 이상 올랐어. 내가 백만 원을 내던 이자가 백이십, 백오십, 이백 막 이렇게 계속 올랐을 거라고. 그러면 소비자는 제일 먼저 줄이는 게 뭐냐면 외식 비용을 줄여. 그 다음에 뭘 줄인 줄 알아? 뭐 여행비, 뭐 여가비, 의료비 뭐 이런 것들 다 줄이게 돼. 그게 제일 마지막으로 줄인 게 교육비야. 근데 지금 이것도 세 개 다닐 거 두 개 다니고 뭐 두 개 다닐 거 하나 다니고 이러겠지. 건물주도 똑같이 빚내서 건물을 들어 올리고 살 거 아니야. 금리가 오르다 보니까 내가 예전에 이 건물을 샀을 때 수익률이라는 게 있잖아.
네. 네.
이거 투자잖아.
네.
수익률이 뭐 한 삼 퍼센트대였어. 근데 갑자기 이 퍼센트대나 일 퍼센트대나 수익률이 안 나는 거야. 아파트도 막 역전세라 하잖아. 건물 같은 경우도 임대료를 천만 원을 받는다? 근데 금리가 갑자기 올라갔고 심지어는 이천만 원까지 두 배 이상. 최대한 임대차 보호 십 년이 있지만 자영업자들에게 삥 뜯을 수밖에 없어. <laughs> 돈을 더 받을 수밖에 없어요. 왜? 은행에 감당이 안 되니까. 그럼 자영업자는 뒤지는 거야. 임대료를 올려줘야 돼. 불황이기 때문에 매출은 월급처럼 우리도 엄청 올라가지 않거든. 우리나라 자영업자가 지금 몇 명인 줄 알아? 이커머스 온라인 쪽 빼고 사무직 뭐 일 인 창업 뭐 이런 거 빼고 오백육십만 정도 돼. 거의 오분의 일이야. 일본도 자영업자들 비율 많은 거 알지? 열 명 중에 한 명이야. 한국 몇 명일 것 같아? 열 명 중에 네 명이래. 이 정도면 차이가 어마어마한 거야. 왜 이렇게 경쟁이 치열한가 봤더니 은퇴자들이 예전에 이제 오십, 육십 대였으면 지금은 사십 대부터 은퇴가 받는데, 직장인들이 대부분 하는 말이 이제 곧 나갈 준비를 해야 된다는데 아무것도 할 수 있는 게 없대. 점점 은퇴자들이 빨라지고 있고 지금 백 세시다 보니까 한 번은 창업은 무조건 하게 돼 있어. 왜? 너무 팔팔하게 살거든. 이제 구십 살이 돼도 있잖아. 암에 걸려도 죽이지 않아. 살려서 다 보내줘 병원으로. 심지어는 지금 공무원, 군무원 막 이런 분들 있잖아. 이분들 투자 원래 겸직 금지거든. 공무원들이 투자 엄청 많이 해. 다른 이름으로. 나라에서 다른 이름으로 하는데 뭐 어떻게 하냐. 가족 이름을 해도 그거는 상관없으니까. 엠지들, 이제 젊은 청년 창업가들도 엄청 많이 들어왔단 말이야. 이렇게 치열하다 보니까 김 피디, 카페가 십구 년도에 육만 개인가 그랬거든.
네.
지금 이십삼 년도에 이제 십만 개가 넘었단 말이야. 묻지마 창업을 따지도 묻지도 않고 다 창업을, 그 광고 기억나지? 창업을 하다 보니까 어떤 일이 생기냐면 상향 평준화가 생겨.
그러니까 지금 너 혹시 지방 가도 옛날엔 촌스러웠는데 지금은 서울만큼 세련됐고 예쁘고 트렌디하고 유니크하고 그건 못 봤냐? 저것이 연애를 안 하고 모르네. <laughs> 라고. <laughs> 제주도나 어디 강원도가나 어디 가나 다 예쁘고 다 잘해. 옛날 같은 경우는 못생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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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잘생기고 갑자기 예쁘면 차별화가 있잖아. 그러니까 잘 돼. 연애도 잘했단 말이야. 근데 지금은 너도 나도 예쁘고 잘생겼단 말이야. 맛도 옛날에는 황금 레시피 막 이지랄하면서 막 레시피 막 사천만 오천만 받기도 했거든. 이제 그런 게 싹 사라졌어. 다 잘해, 다 잘해. 이거 있지. 탕, 탕, 호르, 호르 이거 있지. 이거 이거. 정신 나갔냐? 불황형일 때는 욕구를 많이 채우는 건 절대 하면 안 돼. 여자들이 욕구를 채우는 거, 와 예쁘다, 와 너무 최고야, 이렇게 사진 찍어야지, 그런 게 뭐가 있겠어. 뭐 디저트 같은 거 있잖아. 욕구가 뭐냐고. 과소비잖아. 불황형의 과소비 해 안 해?
안 하죠.
안 하지. 내가 디저트를 했기 때문에 잘 알아. 탕후루나 미안하지만 불나방 같아. 불나방이 뭐야? 죽을 줄 알면서도 뛰어드는 거잖아. 수익만 보고 빨리 치고 빠진다든지 뭐 그러면 모르는데 웬만하면 안 했으면 좋겠어. 반대로 해야 될 거는 이걸 봤으면 됐겠어. 고전.
네.
타겟이 뭐 이십 대도 아니고 육십 대도 아니고 삼십 대, 사십 대, 오십 대 다 있잖아.
네.
이런 타겟을 모수를 잡을 수 있는 다양한, 이게 뭐냐면 지속 가능하다는 얘기거든.
음.
자, 타겟 모수가 많고 지속 가능한 오래된 고전대인 게 주로 뭐가 있겠어? 고깃집 같은 거 있을 수 있고, 한식, 블루오션이 아니라 레드오션에서 똑같은 것을 보고 조금만 변형을 해서 삼겹살집인데 그냥 삼겹살집이 아니라 옛날부터 막 볏짚 삼겹살, 솥뚜껑 막 그랬던 거죠.
네.
이제는 지금은 이제 불황형이다 보니까 저가 삼겹살 이런 것들. 덮밥도 옛날에는 우리 제육덮밥 뭐 김치볶음 뭐, 뭐 덮밥 이랬잖아.
네.
근데 지금 뭐, 뭐 양대창 덮밥이라든지 짜그리 덮밥이라 뭐 이렇게 다양하게 또 만들 수 있는 거고, 잘하는 동생은 일반 된장찌개 아니라 전골에서 먹을 수 있는 뭐 된장찌개 뭐 이런 것들. 자, 두 번째는 시대 흐름에 맞는 또 창업 아이템이 있을 수 있지.
네.
집 같은 경우도 혼자 사는데 어차피 집은 자고 그냥 잠깐 뭐 넷플릭스 보고 씻고 그런 공간이잖아.
네.
근데 그거를 좀 줄이고 같이 커뮤니티 공간을 만들어줘. 같이 책도 보고 취미도 같이 하고 나하고 비슷한 사람끼리 만나서 거기서 이야기를 나누고, 그래서 또 결혼도 많이 한대, 연애도 많이 하고. 코리빙 하우스라고 인기가 엄청 많거든. 대기업도 뛰어들고. 그러니까 이게 시대 흐름에 맞는 거지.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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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변형한 거잖아. 집의 본질은 변하지 않았어. 헬스장 같은 경우도 그냥 헬스만 게 아니라 남녀를 소개팅도 해주면서 갑자기 솔깃한데?
네.
그래서 물 관리를 하더라고. 나는 못 가. 사십 대는 못 가고 초반도 안 돼요. 아, 꺼지래요. <laughs> 아니고 이십 대 삼십 대만 같이 운동하고 거기서 커뮤니티하고. 나 같은 경우도 장사는 건물주다. 장사만 해서는 계속 안 되니까 건물주를 어떻게 해서 난 많이 만들어줘야 되니까 교육 좀 만들어주세요, 만들어주세요 하다가 오프라인으로 이렇게 뭐 오백 명씩 천 명씩 모아놨다가 온라인으로 클래스를 만들자. 그래서 최근에 데디스 바베큐라고 양평 어디 꼴짝이 숨어 있는데 최대 매출 이억 오천까지 판 사람이야. 키도 한 백오십 정도밖에 안 돼. 여성인데 몸무게도 한 사십이, 삼 킬로그램밖에 안 돼. 그 작은 체구에서 매출을 어마어마하게 파는 거야. 한 달에 육십, 칠십씩 벌어. 근데 그런 노하우들을 내가 이런 클래스를 만들어서 교육을 알려주니까 이런, 이런 사람 만나려면 어디서 만나? 못 만나. 결국은 그런 사람들이 지금 벌써 내가 일 년 만에 육십오 명 건물주를 만들어줬잖아. 그래서 이런 데서 계속 나오는 거거든. 교육하면서 모임하면서 내가 친근하게 다가와주고 만나고 하니까. 우리 창업자는 항상 본질은 어떤 문제를 해결하는 사람이야. 아니면 욕구를 해결해 주던가. 서비스업이다 보니까 배고픈 거를 당장 해결해 주던가. 타르타르 같은 경우는 쇼케이스가 안쪽에 있다 보니까 스타벅스에서 내가 관찰을 했거든. 너 커피 주문을 하고 쇼케이스에서 뭐가 있어? 맞아, 디저트 빵 있지. 근데 어떤 여성이 그걸 보려고 하다가 사람들이 줄을 서 있으니까 아니 이건 됐어요, 커피만 주문하더라고. 그럼 쇼케이스가 안에 있는 게 당연한 게 아니잖아. 고객의 문제를 해결해 주고 싶었어. 맛있는 거는 자유롭게 쇼핑을 해주고 싶었거든. 여기 제품 같은 브랜드 같은 경우는 쇼케이스를 빼버렸어, 바깥으로. 그랬더니 소비자들이 난리가 났거든. 그래서 꽃보다 아름답다 캐치프레이즈 아래 제품이 꽃보다 아름답게 화려하게 만들었더니 서로 쇼핑하고 난리였거든. 여기서 많이 변형하면 안 된다. 물론 파일럿 정신은 중요하지. 내가 유니클로 그 회장을, 난 일본인들은 별로 안 좋아하는데 기업인들은 좋아하거든. 야나이 다다시가 그 얘기를 하거든. 시도하라. 그리고 실패하라. 실패하고 뒤돌아가서 재빠르게 수정하고 보완하고 수정하고 보완하고 계속해서 수정하고 보완하고 또 수정하고 보완하고 나와라. 그리고 승리하라. 그래서 남들 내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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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때 히트텍이 나온 거거든.